안녕하세요. 섬마을 음악쌤입니다. 오늘은요, 화성과 관련된 기출문제들을 풀어볼 건데요. 우리가 화성 문제를 풀려면 일단 조성을 파악을 해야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조성을 먼저 파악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조성은요, 해당 곡의 성격을 파악하는 거예요. 이 조성을 파악하려면 이쪽에 있는 조표를 먼저 보셔야 된다. 그런데 보니까 여기는 샵 하나가 붙었네. 샵은요, 두 개 올린다 그랬어? 네 개 내리자 그랬어? 두 개 올리자. 파, 솔. 아, 솔이 으뜸음이구나. 솔은 우리말로 사, 사장조다. 다음 플랫 하나 붙었습니다. 플랫은요, 두 개 올려요? 아니면 네 개 내려요? 네 개 내리자. 그럼 시, 라, 솔, 파. 파가 으뜸음이네. 파는 우리나라 말로 바장조. 그 다음 또 C 플랫 하나 붙었네요. 시라, 솔, 파가 으뜸음이네. 파는 여기에서 악보로 찾으면 이 번이다. 얘도 마찬가지로 시라, 솔, 파. 파가 으뜸음이네. 파는 바다. 자, 다른 거 나왔어요. C 플랫, 미 플랫, 미, 레, 도, 시. 그냥 시가 으뜸음인가요? 아니죠. 그냥 시 아니고 여기에 플랫이 붙었으니까 내림 나겠구나. 샵 두 개 붙었네요. 파, 도. 여기서 두 개 올릴게요. 도, 레. 레가 으뜸음이네. 레는 우리나라 말로 라다. 샵 하나 붙었어요. 파, 솔. 솔이 으뜸음이네. 솔은 우리말로 사. 그 다음 위 곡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시라, 솔, 파. 얘는 F. 파가 으뜸음이네요. 그러니까 얘는 바장조인데 다장조 옳지 않습니다. 그쵸? 그래서 얘는 일 번. 샵 하나 붙었어요. 파, 솔. 솔이 으뜸음이네. 솔은 우리말로 사. 시라, 솔, 파. 파는 우리말로 바. 너무 쉽지요, 이제. 플랫이네. 네 개 내리자. 시라, 솔, 파. 파가 으뜸음이구나. 바장조네. 파샵 하나 붙었네. 샵은 두 개 올리자. 파, 솔, 솔, 사장조. 자, 시, 라, 솔, 파. 파가 으뜸음입니다. 파는 우리말로 바. 어, 귀여운 다장조예요. 아무것도 안 붙었을 때. 이럴 때 우리는 도를 도라고 있고 도를 으뜸음으로 하는 스케일 다장조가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파샵, 도샵. 도에서 두 개 올리면 레. 아, 레가 으뜸음이네. 레는 라야. 네 개 내려볼까요? 시라, 솔, 파. 파가 으뜸음이구나. 파는 바야. 그리고 얘도 시라, 솔, 파. 곡만 바뀌지 조표는 지금 다 플랫 하나, 둘, 그리고 샵도 하나, 둘, 아니면 다장조 이렇습니다. 그쵸? 계속 눈에 보여요. 시라, 솔, 파, 파가 으뜸음이네. 바장조. 여기까지 조성파악 너무 쉽죠? 할만하시죠? 이제 본격적으로 화성 나가보겠습니다. 자, 악보 첫째 마디 네모에 알맞은 화음을 찾아봐라 라고 했네요. 여기 보면 구성은 먼저 파악을 하시면 돼요. 도, 파, 라. 그쵸? 파라도, 파라도에 해당하는 화음이 뭐가 있을까요? 다장조에서 도미솔, 파라도, 솔시레가 있었죠. 파라도는 사도였어요. 그 다음 나에 알맞은 화음. 자, 이런 문제는요. 여기에 있는 구성음을 먼저 확인하시고 이 구성음과 가장 비슷한 화음을 고르시면 돼요. 여기 보니까 솔이랑 도가 있네요. 솔, 도 포함하는 거 찾아볼게요. 도미솔, 레파라 아니고 파라도 하나 포함되어 있고 솔시레, 솔 하나 포함되어 있어요. 제일 많이 포함되어 있는 거 뭡니까? 일 번이죠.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일단 여기 구성음이 뭔지 보고 이 구성음을 가장 많이 포함되어 있는 화음을 골라내시면 됩니다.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죠. 도미솔, 도미솔을 제일 많이 포함하고 있는 화음 뭐죠? 도미솔이죠. 일 도고요. 얘는 파라도, 솔시레, 솔시레, 파 해서 일 번입니다. 이 세븐 코드는 뭐냐면 우리가 여기 제일 밑에 음에서 일곱 번째 음을 추가해 주는 거예요. 도니까 도레미파솔라시, 도미솔시 하면 일 도의 세븐 코드가 되고요. 이 오 도의 세븐은 솔시레죠. 솔시레에서 솔라시 도레미파 일곱 번째 음을 추가해준 솔시레 파를 오 도의 세븐이라고 봅니다. 그 다음 여기 먼저 보자. 토라, 토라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친절하게 뭐라고 있어요? F 코드라고 써 있어요. 파를 시작음으로 하는 삼화음을 쌓으시면 돼요. 파라, 도겠죠. 그래서 삼 번. 자, 다음 음악에 나마디에 해당하는 코드의 구성음. 구성음은 미, 도네요. 이 미, 도를 제일 많이 포함한 화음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도, 미, 미, 도 들어가 있죠. 미 하나만 들어갔어요. 도 하나만 들어갔고요. 솔시레 아무것도 없어요. 그쵸? 제일 많이 포함하는 일 번을 골라내시면 됩니다. 자, 위 곡의 조성은 샵 하나 붙었어요. 파, 솔. 아, 솔이 으뜸음이네. 사장조네. 그러면은 그 다음에 나에 알맞은 화음을 고르래요. 솔, 솔, 시, 솔. 솔, 시를 제일 많이 포함하고 있는 애를 고르시면 됩니다. 솔, 시. 솔 하나.
없고, 솔, 시 없고, 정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에 플랫 하나 붙었어요. 네 개 내릴게요. 시라, 솔, 파. 아, 파가 으뜸음이구나. 파는 바장조. 그러면 위 악곡의 으뜸화음에 해당하는 거, 파에서 삼 도씩 쌓은 거 뭐죠? 파라도 삼 번. 다음 나 부분에 알맞은 화음기호 파라도라, 라가 중복되지만 파라도로 보시고, 그럼 조표 뭐예요? 귀여운 다장조에서 도레미파, 파는 사 도죠. 파라도. 어, 새로운 문제 유형이 나왔어요. 가음으로 구성된 코드를 찾으래요. 가 뭔데요? 도미솔, 도미솔 일 도인데 여기서는 무엇을 물어봤어요? 영어로 물어봤어요. 도는 뭐예요? 영어로 C라고 했어요. C코드 도미솔 이렇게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제일 밑에 있는 음이 영어로 무엇인지를 확인하시면 돼요. 선생님, 저 우쿨렐레 안 배웠는데요? 왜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이거 완전 킬러 문항이죠? 틀려보라는 거죠? 예, 틀려보라는 거는 <laughs> 맞아요. 문제 유형이 색다른 게 나왔을 때는 어, 한번 틀려봐라 라는 건데, 이거는 두려워하지 말고 천천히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C코드 뭡니까? C를 시작음으로 합니다. C가 뭐예요? 도에서 삼 도씩 쌓으면 도미, 솔이죠. 그럼 이 도미솔을 우쿨렐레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개방현. 개방현은요, 아무것도 안 짚었다는 뜻이에요. 아무것도 안 짚었다. 아무것도 안 짚었을 때 솔, 도, 미, 라 이런 소리가 난대요. 그러면은 도, 미, 솔 아무것도 안 짚었어? 그때 얘네는 이미 뭐예요? C코드가 나는 거야. 근데 문제는 이 라죠. 도미솔 구성음이 아니야. 그럼 이 줄만 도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어떻게 잡아줘? 얘를 잡아주시면 돼요. 세 번째 프렛, 이 얘를 잡아주시면 뭐예요? 요렇게 됩니다. 어렵죠? 맞아요. 이거 좀 어렵네요. 사실 틀리라는 문제인데 일단 우리가 C코드가 뭔지 안다. 그쵸? 이 C코드 도미솔이다. 그러면 이 도미솔을 만들어주기 위해 우리가 처음 우쿨렐레를 접해봤지만 이 운지표를 보고서 한번 머리를 써보는 거죠. 머리를 써봤을 때 아무것도 안 짚었을 때 뭐다? 솔도미라다. 근데 이 라가 아니네. 이 라를 도로 만들어주면 어떻게 될까? 여기를 짚어주면은 도미, 도, 솔 해서 이 C코드를 만들어줄 수 있겠구나. 이렇게 푸셔야 돼요. 네, 역시 고등학교 문제라서 조금 고차원적인 문제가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화성과 관련된 기출문제를 모두 풀어봤어요. 조금 할만하지 않나요? 네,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악곡의 형식, 그리고 반복기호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